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의 포로이시며 무한한 자비의 샘이시여. 많은 감실에서 잊히시고 세상 걱정 가득한 마음들에 버려지셨나이다. 선하신 예수님, 영원한 인내로 저희 방문을 기다리십니다. 저희 각자의 진실한 사랑 표현을 갈망하십니다. 감실의 주님, 매일 주님 안에서 제 믿음과 신뢰를 강하게 할 은총을 주소서. 자비의 주님, 제가 하는 모든 행동에서 주님의 연민을 드러내도록 도와주소서. 진리의 주님, 제 마음을 비추시고 선과 성덕의 길로 제 걸음을 인도하소서. 감실의 주님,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섬기도록 가르쳐 주소서. 이 거룩한 기도와 묵상의 순간 가톨릭 교회의 기본 계명을 기억합니다. 이 기둥들은 성덕의 길을 비추며 주님과 온전히 일치해 살도록 부릅니다. 신적 지혜로 가득한 이 지침들은 우리 삶의 등대입니다. 매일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끌고 평온과 목적으로 살도록 돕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주님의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에 빛입니다. 시편 19 에고보. 이 말씀은 주님의 계명이 우리 삶의 비침을 상기시킵니다. 참된 평화와 기쁨으로 인도합니다. 첫째 계명은 모든 주일과 의무 축일에 거룩한 미사에 참여하라고 부릅니다. 성찬례에서 우리 영혼에 필요한 영적 양식을 받습니다. 미사에서 예수님 주님의 현존을 기념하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일치를 강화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인도하는 생명의 빵을 나눕니다. 둘째 교리의 계명은 적어도 1년에 한 번 대죄를 고백하도록 초대합니다. 특히 영성체 전이나 죽을 위험에 있을 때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이 성사는 화해의 선물입니다. 고해성사를 통해 우리 영혼을 회복시키는 성화 은총을 되찾습니다. 새로워진 마음으로 걷게 됩니다. 셋째 계명은 적어도 1년에 한 번, 특히 파스카 시기에 영성체하도록 권고합니다.
이 숭고한 행위에서 주님과 깊이 결합하며 영원한 생명의 빵을 받습니다. 모든 영성체는 주님의 무한한 사랑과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상기시킵니다. 넷째 계명은 거룩한 어머니 교회가 정한 날에 단식과 금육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보속과 희생으로 부릅니다. 이러한 실천은 짐이 아니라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기회입니다. 희생 안에서 자유를 찾고 수련 안에서 영적 힘을 얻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계명은 각자의 능력에 따라 교회를 지원하도록 초대합니다. 이 자선의 행위로 가난하고 궁핍한 이들을 돕습니다. 모든 사랑과 관용의 행위에서 주님의 얼굴을 발견합니다. 오늘 주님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 삶의 모든 생각, 말, 행동을 바칩니다. 주님의 무한한 사랑의 불꽃을 주소서. 주님의 은총으로만 약점을 극복하고 삶을 변화시키며 주변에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현존에 영감받아 예수님 제 안에 주님 사랑의 불을 붙여주시길 청합니다. 예수 성심 주님께 의탁하나이다. 예수 성심 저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시는 성심이여, 저희 마음을 주님 사랑으로 불태우소서. 예수 성심 굳은 마음들을 회개시키시고 주님 진리의 빛으로 이끄소서. 예수 성심 죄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병자들을 위로하며 연옥의 영혼들을 구원하소서. 성체 예수 성심 주님, 은총을 찾는 이들의 피난처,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이시여, 저희 믿음, 희망, 사랑을 굳건히 하소서. 늘 무한한 온유함으로 저희를 보시는 주님, 저희 마음이 주님 현존 안에 머물고자 하는 열망으로 불타게 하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자비와 연민으로 가득하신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저희 간청을 들어주소서. 감미로운 예수 성심 주님 안에서 폭풍 속의 평화와 약함 속의 힘을 찾습니다.
어려움과 시련의 순간에 피난처를 찾습니다. 감미로운 성심이여, 길 잃은 저희 형제들의 위로가 되어주시길 간청합니다. 주님 사랑의 감미로움으로 그들을 부르시고 주님 진리의 빛으로 다시 인도하소서. 오 선하심 가득한 성심이여, 주님 향한 제 사랑이 매일 커지게 하소서. 제 마음이 늘 진실과 겸손으로 주님의 얼굴을 찾게 하소서. 예수 성심께 영광과 사랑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주저없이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 사랑과 자비로 가득한 성심이여, 제 모든 신뢰를 주님께 둡니다. 때로 제 약함을 두려워하지만 주님 안에서 결코 실패 않는 무한한 선하심의 확신을 찾습니다. 주님께서 결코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제가 넘어져도 온유한 팔로 일으켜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성심이여 감사합니다. 제가 의지하는 반석, 제 밤을 비추는 등대, 제 피로를 덜어주는 안식이 되어주셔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주님의 교회에 풍성히 강복하소서. 무한한 지혜로 목자들을 보호하소서. 프란치스코 교황님, 저희 주교님, 사제 부제들을 특별히 맡깁니다. 그들의 성소가 더욱 굳건해지고 그들의 일이 주님 사랑의 빛으로 인도되도록 시련 속에서 용기를, 도전 속에서 인내를, 봉사 속에서 기쁨을 채워주소서. 예수 성심 천사에게 고뇌 속에서 위로받으셨던 주님, 괴로운 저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어려움 속에 저희 곁에 머무소서. 어둠이 저희 희망을 가리려 할 때 주님의 가깝고 사랑스러운 현존을 느끼게 하소서. 예수 성심, 주님의 크신 사랑에 저희는 의탁하고 믿습니다. 언제나 저희와 저희 가족, 젊은이, 어린이, 노인들을 보호하소서. 저희 마음에 주님을 더 깊이 알고 한없이 사랑하며 온전히 헌신해 주님을 본받을 열망을 불어넣으소서. 오 성심이여, 주님의 나라가 저희에게 오게 하소서. 저희 마음을 주님 신적 사랑의 완벽한 반영으로 만드소서. 저희를 주님 평화의 도구로, 주님 진리의 증인으로, 주님 자비의 선포자로 변화시키소서.
저희 심장의 모든 박동이 주님 영원한 사랑의 메아리가 되게 하소서. 저희 삶이 늘 주님의 영광스러운 성심께 찬미의 노래가 되게 하소서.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이 삶의 폭풍 속에서 저희 등대가 되어 주소서. 늘 모든 빛과 희망의 샘이신 주님께로 저희를 인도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저희 구원이 되어 주시고 고뇌의 순간에 피난처가 되소서. 저희 영혼을 위로하는 분이 되어 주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어머니의 온유함으로 저희 시련에 함께하소서. 신적 은총의 옥주 앞에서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저희를 위해 빌어주시어 날마다 하느님 은총 안에 살게 하소서. 그분 무한한 사랑의 기쁨을 체험하게 하소서. 오 사랑하는 어머니, 저희 말과 행동과 내면에서 겸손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모든 길에서 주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의탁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성모 마리아의 원죄 없으신 성심께 영원한 영광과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천상 어머니, 충실한 전구자 하느님 앞에 중재자시여, 하늘과 땅, 우리 존재의 모든 구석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언제나 찬미 받으소서. 제단에서 양식과 힘으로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분은 모든 영예와 흠숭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저희 영혼이 그분의 위대함을 선포하고 저희 가운데 살아계신 그분의 현존으로 기쁨에 차게 하소서. 아멘. 이 순간을 사랑하는 이들과 나누십시오. 더 많은 영혼이 성체 예수님과 일치하는 경이로움을 발견하게 하십시오. 마음의 감사나 특별한 청원이 있다면 주저 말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하늘에 닿는 기도와 믿음의 연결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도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희망이 필요한 이들과 내용을 공유하고 다음 묵상을 위해 알림벨을 켜십시오. 지속적인 지원과 믿음, 하느님을 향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합시다. 영원히 그리고 언제까지나 찬미 받으소서. 아멘.